명탐정 코난 범인을 찾아라. 명탐정 코난이 되어 범인을 찾아보아라. 한번 스무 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이거 내 기억에 의존해도 괜찮은 건가? 이 사람은 범인? 나 본 것 같아서. 어, 왜 시민이에요? 왜 시민이시죠? <laughs> 어떡해. 그냥 다 범인 같아. <laughs> 당신 범인일 상이야. 범인 시민. <laughs> 왜 다 시민이냐? 이번에야말로 당신 이 여성을 바라보는 눈빛이 심상치 않아. 범인! 또 시민이야. 범인이 있기는 한 건가요? <laughs> 범인 있긴 한 거야? 겁에 질린 표정이군. 손은 어쩌다 다친 거지? 이번에야말로 진짜로 범인이야. 범인이래! <laughs> 목걸이를 던진 것에 대한... 그렇구나. 뭐지? 왜 이렇게 진격의 거인에 나오는 초롱이 닮지 않으셨어요? <laughs> 왜 이렇게 똘망똘망하게 생기셨지? 여, 여기 약간 이렇게 <laughs> 살짝 있잖아. 이 초롱초롱한 눈이 난 의심이 되기 때문에 범인. 범인이래. 뭔가 눈매가 남다르신 분이야. 하지만 이런 분이야, 이런 분 시민일 것 같아.
아니야.
범인이네. 야, 나 큰일 났다. 어디 가서 찔리겠다, 얘들아. <laughs> 아니, 이런 사람일수록 아닐 수도 있잖아. <laughs> 반대로 말하라고? 뒤에 그 경찰분 서 있는 것 같단 말이지. 약간 경찰 쪽에 같이 일하시는 분 같단 말이지. 그래서 시민이라고 적고 싶거든? 근데 반대로 생각하라고 했잖아. 범인을 적어보겠어. 헉, 범인이야. <laughs> 어? 얘 시민. 나 시민이라고 생각해. 근데 시민이라고 하면서 쓸래. 왜냐? 아니, 봐봐. 이 장갑을 끼고 있어. 장갑. 그 말은 즉슨 경찰 측 사람이다. 민다 범인이려나? 장, 장갑 범인? <laughs> 비빅 헷갈리기 시작했습니다. 아, 잠깐 기다려봐. 그럼 범인. 범인! 아, 시민이잖아! 시민 맞잖아! 어, 이 사람은 시민일 것 같아. 그럼 범인인가? <laughs> 내가 느끼기에는 약간 츤데레 눈나일 것 같단 말이지? 내가 시민이라고 생각하니까 시민이라 적을래. 어, 범인이래. 난 죽임당할 거야. <laughs> 범인? 너무 범인처럼 나, 아니야. 범인처럼 나와서 시민으로 생각하게끔 만들려고 했을 수도 있어. 시민?
오. 내가 봤을 때 이 턱수염 이분 인상 짓고 있지만 사실은 착하신 분인 거지. 그래서 시민일 것 같은데 내가 시민이라고 적으면 오답 범인이라고 나올 것 같으니까 범인이라고 적어볼게. <laughs> 범인이야. 나 진짜 그거 어떡하지? <laughs> 그래도 상위 팔십팔 퍼센트에 스무 개 중에 일곱 개 맞추긴 했는데 어렵, 어렵네요. <laughs>